오셨습니까, 스승님?
스승님. 스승님. 이씨 파렴치한 년이.
와,
스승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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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승님.
할 말 있습니다.
스승님, 제가 진짜 할 말 있어요. 스승님, 제가 진짜, 제가 진짜 할 말 있는데, 선생님, 스승님,
제발 가져 있어.
스승님, 스승님, 제가 할 말 있는데 이 파렴치한 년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?
아니, 한 명씩, 한 명씩. 아, 예. 뭐라고 했죠?
전수찬보다 못 가르친대요.
아, 씨발!
전수찬보다 스승으로서 자질이 별로라고.
아, 스승님. 마이크, 마이크.
나 진짜 불쾌해서 못 들어주겠다 이년아.
마이크.
오케이.
불쾌해서 못 들어주겠다고요.
마이터 마이터 스승님.
네.
이 새끼는 칸보다 내가 낫대요. 그게 더 심해. 야, 전설 양반이야. 칸보다 해기가 낫다? 해기가 가르치기가 낫대요 차라리.
아,
칸님은 너무 챌린저 입장에서 얘기한대요.
예? 아닙니다.
아, 근데 여러분들 그게 있잖아요.
아니, 오해십니다. 뭐요?
축구 감독이 축구를 잘 뛰어요?